네, 킹송 십육 엑스 벌집 발판 장착과 분해, 자석 추가 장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발판 축이 있고요. 그리스나 기타 윤활제를 발-, 도포하시면, 어, 원활하게 들어가고 나중에 또 빼기도 쉽습니다. 발판 축에 넣으시고요. 와샤는 양쪽으로 한 개만 들어갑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만 넣고요. 어, 떨어질지 모르니 네, 조심스럽게 네, 넣어 보겠습니다. 네, 구멍에 들어간 걸 확인해 보겠습니다. 쑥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힘을 주시는 것보다는 윤활제를 바르는 경우에 살살살 흔들어주면 네, 들어갑니다. 촬영과 동시에 진행하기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 자, 넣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양쪽으로 무드볼트를, 어, 넣으시면 됩니다. 오 밀리미터 육각을 통해서 네, 양쪽에 체결하시면 되고요. 어, 분해는 조립의 역, 역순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양쪽으로 무드볼트 조아주시고 오 밀리미터 육각으로요. 예, 한번 빼보겠습니다. 빼기 전에, 어, 저희는 지금, 어, 자석을, 어, 추가 장착하려고 합니다. 어, 시-, 벌집 발판이, 어, 손님 차에서 덜그럭덜그럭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은 이 자석이 좀 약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이쪽 부분에는 자석이 되어 있고요. 네, 안쪽에도 자석이 되어 있는데 보시다시피 찡 부분이 있어서, 네, 찡 부분이 있어서, 네, 어, 생각보다 그렇게 자력이 높지는 않습니다. 약간 벌어지는 경우도 있고, 네, 심지어는, 어, 손님 차에서 트렁크에서 덜그럭덜그럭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네오디움 자석을 이용하겠습니다. 네오디움 자석을 먼저 넣으시고요. 네, 위치 확인하겠습니다. 이렇게 내려가시면, 네, 이쪽 방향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네, 자석이 이렇게, 자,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쪽에, 네, 잘 부착이 안 됩니다. 먼저는, 어, 댁에서 하실 경우에는 발판을 떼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일단은 빼보겠습니다. 네, 촬영과 동시에 진행하다 보니까 네, 발판을 치게 되면 충격이 있어서 네, 촬영이 원활치가 않아서 네, 일단은 조립은, 어, 포기하겠습니다. 포기하고 네, 자석 장착은 저는 두 가지 방법을 쓰는데요. 저는, 어, 이쪽 부분을 발판이 있는 부분을 사포로 갈아내겠습니다. 약 한 이백 방 정도 되는 사포를 가지고요. 네, 이쪽 면 저희가 자력을 확인했습니다. 딱 붙어 있습니다. 네, 안쪽에도 자석이 있습니다. 네, 이쪽 부분을 사포로 네, 갈아내겠습니다. 네, 어, 촬영 팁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네, 네, 갈아내고 이쪽 자석 부-, 부분도 네, 갈아냅니다. 바닥에 놓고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저는 촬영 팁만 알려드립니다. 작업 팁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사포를 통해서 네, 면을 고르게 작업을 하시고, 네, 시중에 파는 돼지본드 이용해서 발라주고, 네, 적당히 손으로 만졌을 때 굳은 다음에 약간 열을 가해주면 더 좋습니다. 네, 사포를 통해서 면을 여기 피유라고 하나요? 요 패드 부분도 쏘, 살짝 갈아줍니다. 그러면 더 접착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네, 자력이 확인된 이쪽 부분이 이렇게 붙게 되겠습니다. 네, 아, 사포로 밀어낸 다음에 시중에서 파는 돼지본드 혹은 더 좋은 본드 있으면 쓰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네, 반대쪽으로 네, 눕혀서 네, 고정이 되게끔 어, 두 시간 혹은 더 그 이상의 시간을 이렇게 밀착이 되게끔 하시면 네, 네, 자석이 네, 오랫동안 붙어 있습니다. 혹은 실리콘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네, 중요한 거는 이 면이 미끄러워서 사포로 좀 갈아내고 하시면 좀 자력이 오래 가겠습니다. 다이소에서 파는 가드 스티커를 쓰시게 되면 네, 자석이 따그락따그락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네, 이 면이 붙게 될 거고 나중에 이 부분도 좀 잘 떨어집니다. 본드와 같은 네, 본드 작업 한 번 더 하셔서 붙여주시고 하시게 되면 네, 조금 더 강한 자력을 통해서 발판이 네, 떠그락떠그락 떠그락 하지 않고요. 이렇게 조금 더 원활하게 네, 자력을 지닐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